지구 자체를 생명체는 아니더라도 지적인 존재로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지구도 나름의 정신과 생존 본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요. 이렇게 말하면 우리가 걷고 일상생활을 하는 지구가 갑자기 깨어나 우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깨닫고 미쳐버리는 판타지 영화를 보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겠네요. 아니길 바랄게요. 하지만 실제로 그런 시나리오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미생물이나 식물과 같은 생명체의 집단적 활동이 지구를 변화시키고 지구 자체의 생명을 부여할 수 있다는 생각에 더 가깝습니다. 마치 지구에 녹색 마음이 있는 것처럼요. 지구를 살아있는 행성으로 비유하는 건 전 세계의 생물들이 땅, 바다, 하늘의 최상층을 기어다니고 헤엄치고 걷고 날아다니기 때문에 의미가 있어요. 식물은 지구의 대부분을 덮고 있으며 물과 토양, 심지어 대기 중에도 바이러스와 박테리아가 존재합니다. 이제 식물, 동물, 미생물 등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가 함께 일하는 거대한 팀이라고 상상해보세요. 하는 일은 서로 다르지만 모두 지구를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각자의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식물은 우리가 숨 쉬는 데 필요한 산소를 만들고 동물은 꽃의 수분을 도와요. 이들은 함께 지구의 생명체 팀과 같은 생물권을 형성합니다. 바로 여기에서 행성지능이라는 개념이 등장해요. 개인과 집단이 지능적일 수 있는 것처럼 행성 전체도 지능적일 수 있습니다. 연구원들은 행성의 지능을 영원히 지속할 수 있는 능력으로 측정해야 한다고 믿어요. 인간이 생존을 위해 협력해야 하는 것처럼 행성의 집단지능은 행성의 모든 생명체가 동일한 목표를 위해 협력하는 능력으로 측정돼요. 지구는 스스로를 돌보는 방법을 알고 있는 복잡한 시스템과 같아요. 숲처럼요. 나무는 비밀스러운 지하 곰팡이 네트워크를 통해 영양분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나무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죠. 우리는 숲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요. 만약 우리가 지적이고 의식이 있는 행성을 찾으면서 판타지 우주로 뛰어든다면 그린랜턴의 모고를 선택해야 할 거예요. 모고는 날씨를 바꾸고 중력, 식물의 성장 또는 기타 표면 조건을 변화시키는 등의 일을 할 수 있는 특정 행성입니다. 아니면 아바타의 멋진 판도라는 어때요? 촉수를 연상시키는 기관을 가진 동식물의 매혹적인 장면 기억하시나요? 촉수는 생명들이 신경 수준에서 서로 연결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치 지구 전체가 작은 나무, 생물, 그리고 그 밖의 여러 조각들이 세포로 이루어진 하나의 거대한 두뇌 같다고 할 수 있죠. 아직 멀었지만 상상해보는 것도 좋아요. 현재 우리 문명은 과학자들이 미성숙 기술권이라고 부르는 단계에 있습니다. 즉, 우리는 여전히 지구에 항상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기술을 사용하는데 너무 집중하고 있어요. 지구를 위해 더 나은 일을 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행성 지능이나 집단적 이해가 없습니다. 대신 다들 각자의 일을 하고 있을 뿐이죠. 최악의 단계는 아니라는 뜻이에요. 연구원들은 행성지능이 인류의 장기적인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설명하기 위해 지구의 과거와 미래를 네 단계로 나누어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우리가 미성숙 생물권이라고 부르는 단계예요. 이 단계는 수십억 년 전 지구의 생명이 처음 시작되었을 때입니다. 초목이 없는 맨 땅에는 미생물만 존재했어요. 지구적 피드백이 없었기 때문에 미생물이 지구, 대기 또는 다른 시스템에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칠 수 없었어요. 두 번째 단계는 이십오억에서 오억 사천만 년 전에 성숙한 생물권으로 안정된 대륙이 형성되고 생물권이 지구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미성숙 기술권으로 지구 시스템에서 자원을 끌어오고 생물권에 영향을 미치는 통신, 기술, 교통, 전기 및 컴퓨터가 상호 연결된 시스템으로 현재 우리가 있는 곳입니다. 성숙한 기술권이라고도 하는 네 번째 단계는 지구가 미래에 지향해야 할 곳이에요. 기술이 지구 전체에 혜택을 주는 걸 의미합니다. 우리는 태양열과 같은 지속 가능한 형태의 에너지를 사용하게 될 거예요. 행성 지능은 성숙한 행성의 신호이며 연구원들은 우리가 어떻게 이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지 알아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가 개인 차원에서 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미생물이나 식물과 같은 생명체의 집단적인 활동은 지구를 변화시켜 우주에 떠다니는 생명 없는 바위 그 이상의 존재로 만들 수 있어요. 지구는 생물권을 통해 수십억 년 전에 스스로 생명체를 호스팅하는 방법을 알아냈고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에요. 이제 우리는 비슷한 종류의 자가 유지 시스템을 갖추는 방법을 알아내야 하지만 이번에는 테크노스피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행성이 판도라나 다른 상상의 의식 세계처럼 지각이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고 상상하기는 어려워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 행성은 암석, 기체, 액체와 같은 다양한 물질이 새로운 별 주위로 모이는 방식에 따라 형성돼요. 마치 대가족이 모여 맛있는 요리를 만들기 위해 각자 다른 재료를 가져오는 것과 같죠. 그리고 이러한 성분이 갑자기 생명체로 변하지 않는 것처럼 행성을 구성하는 물질이 갑자기 자각하는 생명체로 변하진 않아요. 지구에서는 수십억 년에 걸친 복잡한 화학 반응 끝에 일부 분자가 스스로 복제하고 정보를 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지구의 생명체가 시작된 방법이죠. 그리고 지구는 우리가 가진 유일한 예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버섯이나 박테리아가 정말 똑똑해져서 정원을 돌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많은 버섯이나 박테리아를 심는 큰 정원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버섯과 박테리아는 사람처럼 두뇌가 없어요. 어차피 버섯과 박테리아에게 두뇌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동물에게도 큰 두뇌를 갖는 것은 비용이 많이 드는 일입니다. 두뇌를 계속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동물은 자신의 환경에서 생존하고 번성하기 위해 필요한 만큼만 똑똑해집니다. 개와 고양이는 위험을 피하고 먹이를 찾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매우 똑똑해요. 집을 짓거나 예술작품을 만들거나 새로운 기술을 발명하는 데는 인간과 같은 지능이 필요하지 않아요. 따라서 모든 생명체와 식물을 동일한 수준의 지능으로 만드는 건 어려울 거예요. 행성에 지각이 생기기 어려운 세 번째 이유는 동물계의 주된 법칙인 적자 생존의 법칙 때문입니다. 모든 생물은 물, 식량, 공간과 같은 자원을 놓고 경쟁해요. 하지만 다른 종끼리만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종에 속하는 개체끼리 싸우기도 해요. 해변에서 피들러 개가 영역을 차지하기 위해 싸우거나 늑대 무리가 먹이를 두고 싸우는 걸 생각해보세요. 또는 붐비는 해변에서 빈자리를 발견했을 때 저를 생각해보세요. 이런 종류의 경쟁은 글로벌 협력을 위한 좋은 기반이 되지 못하죠. 이 규칙에는 몇 가지 예외가 있는데 예를 들어 개미는 예외입니다. 개미는 지구상에서 가장 영리한 동물은 아니지만 개미가 군집으로 뭉치면 자신보다 훨씬 큰 먹이를 모으고 둥지를 짓고 새끼를 키우고 심지어 농사를 짓는 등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어요. 사실 개미는 모든 개미가 공동의 목표를 향해 협력하는 하이브 마인드라는 슈퍼 유기체처럼 행동해요. 벌과 개미와 같은 곤충은 매우 이타적이며 여왕벌의 번식을 위해 서로 협력합니다. 만약 하나의 거대한 개미 군집이 지구 전체를 점령했다면 개미 군집은 자원이 고갈될 때까지 한마음이 되어 군집과 지구의 이익을 위해 일할 수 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떤 유기체, 심지어 초유기체도 이러한 수준의 자기 인식과 의식에 도달할 수 있다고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로 어떻게 연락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개미는 페로몬을, 인간은 신경을 사용해서 의사소통을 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은 작은 유기체에서는 잘 작동하지만 행성 크기의 거대한 개체에서는 빠르고 효율적으로 통신하기 어려울 거예요. 따라서 행성 크기의 개체 내에서의 통신은 컴퓨터나 스마트폰과 같은 가정집의 통신보다 훨씬 느릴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판도라를 계속 꿈꿀 수는 있겠죠.